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곡닌자 해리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어, 아, 이거, 이거 자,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은요. 음, 우리 채널이 현재 지금 어, 멤버십 운영 안 하고 있죠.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광고를 이렇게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몇몇 영상들에서 음, 이렇게 슈퍼땡스를 후원해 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 이러한 분들, 어, 저희 구독자분들 후원해 주신 분들 언급 잠깐 드리고, 이렇게 후원해 주신 금액을 제가 우리 채널을 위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오늘 요 플러그인을 좀 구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음, 어떻게 사용되는지 좀 공유 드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자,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이렇게 잠깐 카메라에 켰습니다. 참고로 오늘 이 Relab의 그 일칠육이라는 새로 발매된 요 뭐 distortion이라고 봐야 될까요? 저는 뭐 이거를 compressor의 관점으로 보진 않는데 compressor죠. 요 제품을 지금 구입을 할 거고요. 참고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음 저희 티, 풀블룸 팀의 그, 그 보스이신 영광효도 형님께서 이 제품을 발매되기 이전에 저와 저희 그 형님은 요 회사 제품을 몇몇, 몇몇 제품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제품 발매되기 이전에 사전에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있, 있었어서 그 이거를 이제 추천을 해주셨어요. 저한테 한번 써보라고. 그래서 데모로 사용을 하고 있다가 현재 이제 기간이 만료돼서, 데모 기간이 만료돼서 이제 좀 못 쓰고 있었다가 이렇게 후원해 주신 분들 슈퍼땡스 후원금으로 제가 이걸 좀 구입을 하, 하려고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카메라 킨 거예요. 자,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 이 운동마스터님께서 이 음, 최근에 업로드된 영상이죠. JUNO-60 관련한 초월 분석, 초월 정복 영상에서 지금 현재 이 편까지 전부 다 업로드된 상태입니다. 이 첫 번째 영상에서 이렇게 어, <laughs> 굉장히 큰 돈인 오만 원을 후원해 주셨고요. 어, 내용 중에 이렇게 제가 한, 한 삼십 초, 사십 초 정도 일 분 안 되는 시간 동안 잠깐 마이크가 꺼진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재미있게 재치있게 이야기를 해주셨고, 자, 음, 앞으로는 보시는데 불편함이 있었, 있으셨을 수 있으니까 어, 앞으로는 좀 더 주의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마이크 꺼졌을 때 제가 이야기 드렸던 내용은 어, 바로 다시 이야기를 드렸지만 아무래도 좀 보시는데 불편함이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만 원이라는 큰 돈 이렇게 슈퍼땡스 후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어, 해당 영상 아직 못 보신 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편까지 업로드 됐으니까요. 요 두 개의 그 영상을 시청을 하시면 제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빈, 어, polyphonic synth의 근본 JUNO 육십에 대한 음, 이, 이야기를 어, 전부 들으실 수 있으세요. 그 유익한 내용일 테니까요. 한번 봐주시고요. 아무튼 운동마스터님 정말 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손에 땀 때문에 <laughs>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샘플링 관련해서 영상에서 그 애쉬 에스 삼 에이치 칠 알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또 오천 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어, 이 영상에서는 또 한 분 더 계세요. 이렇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 제가 다음 여기다가 어, 김규환님께서 또 오천 원 이렇게 어, 후원해 주셨고요. 이렇게 <laughs> 참고로 이 영상 촬영을 할 때, 이 영상 촬영을 할 때 이 샘플링 영상이거든요. 표정이 좀 이상하네요. 좀 다른 데로 갈까요? <laughs> 아유, 어, 광고 때문에. <laughs> 그 김규환님께서 이렇게 오천 원 주셨고요. 음, 이 영상 촬영할 때 저 역시 굉장히 재미있게 촬영을 했었습니다. 어, 어디 갔지? 잠시만요. 음, 음, 여기 있다. 그래서 자주 웃으시는 모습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뭐 유익하게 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모인 금액들 이, 음, 제가 오늘 플러그인 구입하는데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도 또 소개를, 소개도 드릴 거예요, 차후에. 그리고 알파 compressor 영상에서 또 김규환님께서 또 오천 원 이렇게 후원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익스펜더 영상에서요. 제트티 제트티 엠오 무브 제트티 무브먼트 님께서 칠천오백 원 후원, 후원해 주셨고요. 제가 어, 해당 영상이 좀 길고 두 시간이 넘을 거예요. 해당 영상이 지금 이 꽤 긴, 긴 영상인데, 아, 두 시간이 넘진 않네요. 한, 한 시간 사십 분짜리 영상인데, 어, 이렇게 지루하지 않고 재밌게 잘 보고 봐주셨다고 하니까 너무 저도 진심으로 기쁘고, 이렇게 또 후원까지 해주셔서 광고만 봐주, 봐주셔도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렇게 또 후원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익스펜더 종결 영상에서 또 I wanna study라는 아이디의 저희 구독, 우리 구독자분께서 또 이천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어, 아유, 제가 <laughs> 뭐 이바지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해당 영상 지금 익스펜더 관련 영상 지금 원래 제가 다섯 편 기획하고 있고요. 지금 네 편이 올라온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보통 이렇게 시리즈로 영상을 올려드리면 음, 지금 주노 관련 영상도 그러고요. 첫 번째 영상은 어느 정도 여러분께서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많이 봐주시는데 이 편, 삼 편, 사 편은 첫 번째 영상을 아직 안 보셔서 그런지, 혹은 첫 번째 영상에서 중요한 얘기를 다 했다고 생각하셔서 그런지 그 후에 올라오는 시리즈는 첫 번째만큼 관심을 그렇게 많이 안 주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 관점에서는 어, 중요한 이야기니까 사실 영상으로 업로드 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생각하실 때 어, 딱히 관심을, 관심이 애초에 안 가더라도 한번 뭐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지 한번 보시면은 분명히 생각지 못했던 무언가에 또, 어, 이렇게 유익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expander 관련 영상, 사실 이 첫 번째 영상에서는 sidechain이라든지 혹은 좀 구체적으로 제가 실제로 그루브 메이킹을 어, expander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내용은 이야기 드리지 않고 expander의 개념을 제가 설명드리는 방식으로 어, 이야기 드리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셨다면 차후 영상도 보시면 이 편, 삼 편, 사 편, 오 편도 조만간 올라옵니다. 아, 지금 밖에 비가 주룩주룩 내리네요. <laughs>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expander 그 관련 영상에서, expander 첫 번째 영상에서 이렇게 윤제이 뮤직이라는 아이디를 사용하시는 저희 구-, 우리 구독자분께서 어, <laughs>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후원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해당 금액들 정말, 어, 우리 채널에 이렇게, 음, 도움이 되는 쪽으로 유의미하게 잘 사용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음, 이렇게 저 역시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지금 제가 종종 댓글로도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지만 우리 채널 지금 아직 초기 단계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제가 유월 십오일부터 영상 업로드 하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딱 두 달 조금 넘은 거예요. 그럼에도 이렇게 빠르게 비교적 제 예상과는 다르게 빠르게 조금 여러분들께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성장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영상 업로드를, 음, 뭐 드리고 있지만 앞으로도 당연히 지금처럼 계속 업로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너무 잘 마음을 알아주시지만 앞으로 올라올 내용은 정말 유익한 <laughs> 내용 앞으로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아직 초기 단계인데 어, 앞으로도 이렇게 초심 잃지 않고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고 잘 이야기를 드리면서 업로드 꾸준히 어, 계속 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만 오천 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음, 아, 이 영상 그 제가 그 믹스버스 compressor의 그 external sidechain 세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 드렸었죠. 이거 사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제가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에도 사실 이 내용을 다루는 컨텐츠가 없어요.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도 이 영상에서도 어, 잠깐만 아이디가 음, 죄송, 어, 어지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어지, 어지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음. 음, 아유, 이분 죄송하네요. 잠시만요.
B, 아까 뭐였는데, 어, I, I, 어, B R E E 분께서 저희 구독자분이시죠. 이렇게 삼천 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 지금 금액이 대략 한 십만 원 정도의, 십만 원이 조금 넘을 거예요. 십만 원 정도의 금액이 이렇게 모였는데요. 이 금액을 가지고, 어, 제가 오늘 요, 이 제품을 제가 갖고 있는 적립금과 이렇게 보태서 지금 구매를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를 하고 셋업을 좀 할게요. 일단 장바구니에 담고, 지금 현재 이 제품이 원래 금액, 원래 금액은 아마 더 비쌀 거예요. 지금 이십오만 원, 이십사만 오천 원인데 지금 할인을 하니까 요 할인 금액에 제가 이거를 토스로 결제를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적립금을 전부 다 좀 사용을 하겠습니다. <laughs> 사만 구천육백오십구 원, 아이고, 사만 구천육백오십구 원. 그래서 십삼만 원 결제할 거고요. 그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모금해 주신, 아니, 모금, <laughs> 모금, 후원해 주신 슈퍼땡스의 금액으로 이렇게, 음, 구입을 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여러분들께 해당 이 compressor 굉장히, 어, 제가 좀 인상 깊었거든요. 단순히 뭐 저희 영광유도 형님이 추천해줘서 무조건 좋다 그게 아니라, 당연히 이제 그 형님 같은 경우는 좋은 거를 추천해 주시지만 저 역시 이걸 사용을 해보고 굉장히 좀 인상 깊었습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구입을 하고 차후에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업로드를 해드릴게요. 이거 지금 바로, 아이고, 제 저, 전화번호가 순간 여러분들 뭐 전화하시고 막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네. 자, 이거를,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지, 영상? 이거 전화번호가 나왔는데. 아, 여러분들 이거 <laughs> 아, 뭐 제가 뭐 연예인도 아니고 뭐 전, 전화 안 하시겠죠. 네, 네, 아무튼 네. 자, 이거를 구입을 하겠습니다. 그냥 네. 어, 어. 이거를 토스페이로 구입을 하겠습니다. 음. 자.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그, 아, 일단 결제를 하고 말씀 잠깐 드릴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laughs> 지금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잘 사용하겠습니다. 정말 잘 사용하겠습니다. 자, 지금 메일이 도착을 했네요. 기어라운지에서, 이 업체에서 메일이 막 오기 시작하네요. 음. 자, 요거, 요 제품을 제가, 어, 지금, 음, 어, 전자발송이 됐고요. 요 serial을 바로 아이락에 입력을 하겠습니다. 뭐 보여도 되겠죠, 사실. 음, 자, 이 아이락에 다가 아닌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자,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음, 음, 일단 계정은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다가 activation code 적어놓는 방식이 맞네요. 자, 그래서 이 제품을 지금 구입을 하고 한 번만 다시 복사해서 붙여놓고 시도해보고 안 되면 일일이 쳐봐야겠네요. 네. 자, 아, 이게 안 되네요. 음, 그러면 직접 쳐서 쓰겠습니다. M M R E M M 대문자 M M. 어, 대, 안 되는데? 뭐지? 어, 아, 여기서 redeem을 해야 되는구나. 아, 여기서 redeem을 해야 되네요. 네. 아, 이거 영상 못 올리겠는데? 이거 너무 그, 자, 제 정보가 많이 나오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음, 음, 지금 redeem을, 자, redeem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네, 잘 구매가 됐, 완료됐고요. 음, 지금 네, 자, 완료가 됐습니다. 사진 한번 찍어 놓고, 이게 아니네요. 지금 자, 음, 자, 지루하시죠, 여러분들? <laughs> 음, relab 왜 바로 안 올까요? <clears throat> 음, 보통 바로 오는데. 자, 어, 뭐지? 분명히 아까 로그인 했는데. 음.
구매가 된 거죠? 구매가 됐고, 자, 음, 아이락을 다시 켜봐야 되나? 네, 아이락을 다시 켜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말을 안 하고 좀 그러나요? <laughs> 자, 지금 어, 왔네요. 네, 너무 감사하게 잘 사용하겠습니다. 일단 기존에 여기 만료된 거는 제가 이 만료된 거는 자, 해제를 하고, 만료된 거 해제를 하고, 자, 음, 만료된 거 해제를 하고, 제가 잠깐 얘기 드리면 지금 저는 아이락을 두 개 사용하고 있고요. 아이락을 두 개 사용하고 있고, 하나는 제가 마스터로 항상 꽂아놓고 있고, 얘는 휴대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아는 동생에게 예전에 엠피씨 그 하드웨어를 플러그인을 지원하는 엠피씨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양도를 하고 인증 때문에 여기 지금 아직 없어지지 않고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어쨌든 그래서 지금 Relab의 지금 체험판은 제가 빼놓은 상태고요. 그걸 저는 이제 이렇게 activation이 빠져 있죠. 만료가 된 거죠. 이건 이제 하이드 시켜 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아예 안 나오게 하이드로 옮기고요. 음. 얘 유브이아이도 지금 여기 왜 이게 왜, 여기 왜 있지? 음. 이게 좀 지저분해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또 어, 얘는 하이드가 안 되네요. 음. 자, 얘를 그래서 저의 마스터 아이, 아이락에 인증을 하고, 자, 너무 기대됩니다. 물론 체험판으로 제가 좀 한 이 주일 정도 잘 사용을 했지만 좀 많이 인상 깊었습니다. 진짜로. 음, 그리고 저의 휴대용 아이락에도 지금 계정, 계정에 activation 했고요. 음. 그래서 적립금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후원해주신 슈퍼땡스의 금액으로 어, 이렇게 잘 구입을 했습니다. 자, 여기 어, 확인 한번 할게요. 음, Relab. 음, 자, 참고로 제가 Relab의 제품을 지금 Relab의 제품을 자, 음, 카운트. 지금 Maselec 이큐와 그리고 이 Maselec compressor, compressor 이, 마, 이, 이 프로 번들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제 compressor까지 쓰고 있다가 비교적 최근에 이제 이 제품이 신제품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지금 아이랑 이제 끄고, 자, 지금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뭐 모든 분들 이렇게 전부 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전부 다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이렇게 좋은 플러그인 이렇게 음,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분들 이렇게 후원해주신 금액들 전부 다 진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어, 더 유익하게 이렇게, 그리고 저만 설명할 수 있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잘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방금 구입한 플러그인 이미 설치는 되어 있었거든요. 설치는 되어 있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제가 데모로 쓰고 있었을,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라이센스만 새로 activation 한 상태고요. 네, 요 제품이고요. 참고로 요거 지금 유에이디 상으로도 백칠십육 compressor가 있고, 이거 진공관 compressor죠. 근데 저는 이 제품을 지금 녹음되고 있죠. 음. 저는 이 제품을 오늘 뭐 소리를 들어보고 그러진 않을게요. 이 제품을 compressor의 관점보다는 좀 harmonics, 어, 약간 saturator의 관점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 만료가 되기 전에, 체험판 만료가 되기 전까지 그렇게 잘 사용을 했고, 사실 이 제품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관심이 있기 전에는 워낙 좋은 악기죠. 지금 진공관 compressor를 제가 메인으로 두 개 쓰고 있었거든요. 하나는 그, 어, 유에이디에서 음, 맨리의 Massive Passive, 아, Massive Passive가 아니라 그, 어, Variable Mu compressor, 그, 어, 굳이 따지면 페어차일드의 복각이라고 하기에는 좀 모던하긴 하지만 이 제품을 잘 쓰고 있었고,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아이언, 에스피엘 아이언 이렇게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빨간색 유아이를 좋아하는데요. <laughs> 빨간색 유아이. 음. 오늘, 오늘 영상은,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들 이렇게 후원해 주신 분들, 그, 음, 슈퍼땡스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 전하고 해당 금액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이렇게 공유해 드린 영상이니까 저도 좀 편안하게 찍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요 제품을 오늘 지금 구입을 했고요. 개인적으로 요거 제품을 한동안 오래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사용하는 플러그인들을 좀 이렇게, 어, 정리를 해놓는 편이거든요. 요 안에서의 웬만한 그 사운드 메이킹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Variable Mu compressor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해제를 좀 하겠습니다. 한동안 오래 사용을 하기도 했고, 얘 대신 이제 얘가 빠지겠죠. 얘 대신 아이언은 뺄 수가 없네요, 제가. <laughs> 얘 대신 이 Relab의 백칠십육 제품을, 음, 백칠십육 제품을 새롭게 이렇게 넣어서 자, 어디 갔지? 어, 여기 이제 생겼네요. 음, 요 제품을 제가 좀 깊게 좀 다뤄보고 보니까 이 제품이 진공관의 그 bias도 컨트롤할 수 있고, 그 조작이 얘를 눌렀나요? 뭐 어떻게, 잠깐만. 어, 얘를 눌렀을 때, 어, 이렇게 bias, bias가 뭐다 이런 얘기를 지금 드리진 않을게요. 그리고 진공관 두 개가 들어있는 것들, 이 두 개를 세 개인가요? 음, 그리고 심지어 그, 어, 그 진공관에 clipping이 일어나는 그 calibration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진공관의 bias 컨트롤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고, bias에 따라서 어, 약 꼭 pentode냐 triode냐가 아니어도 어, triode에서도 음, pentode의 성향을 낼 수 있죠. 즉 대칭 clipping의 성향을 bias로 컨트롤할 수 있고, 또 pentode 상황에서도 triode의 성향, 비대칭 clipping이죠. 비대칭의 성향을 bias로 조정을 할 수 있고, 지금 현재 이 안에 들어있는 그 진공관이 pentode 성향인지 triode 성, triode인지 그건 매뉴얼을 좀 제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bias에, 따, bias에 따라서 대칭 혹은 비대칭 clipping의 성향을 컨트롤할 수 있고, 그리고 보통 우리가 비대칭 clipping이라 그러면 짝수 배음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거든요. 비, 대칭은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대칭이 홀수, 많은, 그러니까 비대칭이 짝수가 마-, 맞긴 하, 합니다. 근데 이제 사실 비대칭 clipping이 그 짝수라기보다 정확하게는 짝수 플러스 홀수라고 이제 봐야겠죠. 그리고 짝수 플러스 홀수, 왜 이렇게 얘기 드리냐면 절대 홀수의 비중이 낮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비대칭 clipping의 경우는 clipping이 많이 일어났을 때 결국에는 또 홀수 위주로 바뀌기도 하고. 자, 어쨌든 이런 내용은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 후원해주신 이 슈퍼땡스 금액으로 이렇게 멋진, 음, 악기를, 플러그인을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laughs> 감사드리고요. 아, 제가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지금 제, 저희, 우리 채널에 업로드되어 되어 있는 그 영상들을 어떻게 시청하면 좀 더, 음, 재미있게 유익하게 좀 시청할 수 있는지, 음, 초월 유니버스 영상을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마블 유니버스처럼 각각의 그 지금 제가 업로드 드리는 내용이 막 어떻게 보면 뒤죽박죽 같은 어, 어, 이거 얘기했다 저거 얘기했다 막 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제 나름대로는 나름의 순서가 있이 지금 업로드가 되고 있어요. 서로 사실 관련이 없는 것 같지만 compressor와 뭐 distortion, 그리고 지금 아직 이큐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이, 드리고 있지 않죠. 그리고 뭐 신디사이저 뭐 서-, 서로 이렇게 막 연관 없는 것 같지만 제 나름의 그 연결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좀 더 재밌을지 꼭 수-, 업로드된 순서가 아니, 아니라고 해도 그 우리 채널의 설명서 같은 느낌으로 초월 <laughs> 유니버스 설명서 영상 조만간 업로드 될 테니까요. 그 영상도 한번 업로드 되면은 시청하시면, 아, 작곡닌자 채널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 좀 요런 관점으로 보면 좋구나. 그리고 제가 몇몇 영상들은 제가 하나하나 제 영상이지만 제가 또 리뷰하는 음, 내용도 좀 있을 거예요. 해당 영상에서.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플러그인 덕분에 잘 구입했고요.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작곡닌자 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